알리 낚시 추천 3종 세트. 낚시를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필수 제품 소개. 세몰라의 베이트 캐스팅 낚시릴은 낚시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7.2대1의 기어비로 빠르고 효율적인 캐스팅이 가능하며 최대 10kg까지 견딜 수 있어 바닷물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LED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어 실시간 정보 확인이 용이하며 전동 휠로 편리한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물론 제품 포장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지만 성능과 가성비를 고려하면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짜 미끼와 함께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낚시의 즐거움을 더욱 극대화해줄 세몰라 베이트 캐스팅 릴을 추천드립니다. 새로운 오징어 지그미끼 보호기 키트는 낚시 애호가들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 6PCS 구성으로 다양한 상황에 맞춰 활용할 수 있으며 ABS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죠. 특히 화학물질이 없다는 점에서 안전성을 높여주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간편한 카라비너가 포함되어 있어 휴대성도 만점입니다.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을 표현했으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가격도 합리적이니 오징어 낚시의 재미를 한층 더 끌어올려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낚시 태클 배낭으로 진정한 낚시 애호가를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튼튼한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2층 디자인 덕분에 모든 낚시 장비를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습니다. 로드 홀더 기능이 있어 편리하게 낚싯대를 운반할 수 있고 fanny pack과 sling shoulder bag으로 변형이 가능해 다양한 스타일로 활용 가능합니다. 특히 플라이 낚시에 최적화된 설계로 모든 필수 액세서리를 손쉽게 휴대할 수 있어요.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까지 갖춘 이 배낭은 예산에 민감한 분들에게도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이 멋진 배낭으로 여러분의 낚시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